안녕하세요. 배고파입니다. 이제 한 마리 나왔어요. 한 마리만 더 죽이면 끝납니다. 끝난다는 게 여기서 네, 네, 뭔 소리인지 알겠죠? 스노우딘에서 끝난다는 뜻이. 여기서 몬스터 나왔으면 좋겠는데? 여기서 여러 번이 나오면 좋겠다. 왜냐면 한 마리 이면 이제 끝이니까 한 번에 더블로 나오면 좋잖아. 훔쳐볼까? 나올 때까지? 아싸. 저 제리는 딱히 반갑지 않지만 왜냐면 제 EXP 하나 주자. 엥? 아, 뭐 쓸데없잖아. 그지? 와, 이제 한 번에 그냥 죽네? 쟤 공격도 안 하는데 그냥 죽여야겠다. 오늘은 학교 도서관에 갔어요. 아일랜드를 아세요? 아일랜드? 영국 옆에 있는 아일랜드에 관한 책을 빌렸어요. 이걸 읽을 거예요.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다. 지금 계속 3D 프린팅으로 뭐 만들고 있고 그래요. 아무도 오지 않았... 내 말 들었어요? 네, 아무도 오지 않았다가 될 거예요. 무서워서 일부러 지금 방문도 열어놨어요. 나는 이게 너무 무서워. 그냥 보자고 그냥 갈까? 꼭 볼 필요 없잖아. 나 도망갔을 거예요. 에? 아까 나왔다고? 아까 죽였잖아. 뭐지? 분명 내가 저장하기 전에 한 마리 남은 거 보고 저장했는데? 아, 아이스캡 되게 적게 주네. 그러면 그냥 저 기프트로 중에 여기도 맞다. 음악이 하는데 저는 프린팅으로 쿠키 버터 만들고 있고요. 사실 좀 더 만들고 싶었는데 뭔가 기회가 없어가지고 한 세 종류 만들었어요. 다음에 저 이거 올릴 거예요. 전에 말했던 것 같지만 3D 프린팅 하는 거 영상 올릴 테니까 네, 기대하세요. 기대할 필요 없겠지만. 나오질 않냐? 마지막이다. 아야. 아이고. 너무 피해. 어쩔 수 없어. 끝났어요. 42kill이 정상인 건가? 게임도 연습을 하고 있는데 근데 영상 올리려고 오늘 열심히 찍었거든요. 근데 안 돼. 여기서도 이 노래가 나오. 떴다. 따. 가 근처에 있겠죠? 내 가족 해치지 말아주세요. 다 갔잖아. 나 정리 좀 하고 이제 그 걔 만나러 갈게. 어떤 소리? 들고 있어야겠다. 알프스 만날 때까지 낼 텐데 소드름 이걸로 아니지 시나몬 빵 얘로 저 그냥 필요한 거 좀 버릴게요.
왜 내가 두 칸이나 남아있냐? 하고 다음 영상에서 하자. 안녕.